안녕하세요, 닥터쌤입니다. 오늘은 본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 중에 한 분이 굉장히 고마운 분이 계셔서 언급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어, 큐랑 이제 상대를 어, 좀 할인해서 판매한다는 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여수에 계시는 저희 구독자 한 분이 어, 에막스 상대를 한대 주문하셨습니다. 근데 저희가 사십삼만 원인데 할인해서 이제 오만 원 할인해서 삼십팔만 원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혜택을 드렸는데, 근데 그 저희 구독자님께서 정가보다도 오히려 더 많은 돈을 보내주셨어요. 그래갖고 제가 아, 이거 잘못 보내신 거 아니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더니 저희 구독자분이 어, 구독료라고 하시면서 더 열심히 잘 되길 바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그래서 그 돈으로 제가 오늘 저희 연구소에서 소고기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수에 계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는 다운샷을 이용해서 각을 좁히는 걸 해봤는데요. 자, 다운샷이 각을 좁혀갖고 하단 효과를 이용하는 거라면 업샷은 이제 그 반대가 되겠죠. 업샷 같은 경우에는 어, 아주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진 않지만 에, 같은 두께에서 분리각을 좀 더 넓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업샷이라는 게 큐 끝을 살짝 올리면서 공을 뒤집어 놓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공이 끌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업샷을 활용해서 어떤 공을 해결할 수 있는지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자, 오늘은 업샷으로 분리를 크게 만드는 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일단 앞돌리기에서 배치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때 우리가 그냥 이 공을 자, 무심코 편안한 두께에, 편안한 두께로 얇게, 얇은 두께 못 치겠죠. 여기까지 와야 되니까. 그냥 편안한 두께를 치게 되면 키스가 아주 많이 납니다. 제가 한번 일단 쳐볼게요. 자, 가까스로 어떻게 키스가 빠지긴 했는데, 자, 이런 형태로 이 공이 굉장히 위험하게 움직이죠. 자, 근데 거리가 가까울 때는, 자, 위험하게 움직였지만 거리가 이 정도로 가까울 때는 우리가 두께를 조금 빼고 큐를 수평으로 팔로우를 멀리 보내서 분리를 시키면 조금 더 빨리 내려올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득점 라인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럴 때는 수평으로 팔로우만 멀리 가져가줘도 됩니다. 자, 그런데, 자, 문제는 이제 이렇게 거리가 멀 때예요. 자, 거리가 먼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거리가 먼 상황인데, 이럴 때는 얇은 두께로는 각을 만들기 힘들다는 거죠. 어, 거리가 멀기 때문에 공이 밀림이 많이 생기겠죠. 거기, 저기서. 자, 그러면 자, 평범하게 일단, 일단 수평샷으로 한번 쳐서 키스를 뺄 수 있는지 한번 쳐볼게요.
자, 각을 맞추려고 이렇게 쳤더니 여지없이 키스가 났죠, 지금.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싫어서 자, 얇은 두께로 쳐서 한번 끌어보기 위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공을 얇게 치면서 치려다 보면 자꾸 이렇게 사이로 빠지는 현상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럴 때 자, 업샷을 이용해서 자, 분리를 조금 멀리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업샷은 어, 끌림 성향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아주 드라마틱하게 얇게 쳐갖고 많이 끌리는 효과를 나오는 건 아니고 아까 키스나인 타이밍보다 조금은 더 빨리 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이번에는 업샷을 이용해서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업샷을 이용해서 두께를 조금 빼고 분리를 이렇게 멀리 시켜갖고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업스트로크를 할 때는 업스트로크 같은 경우에는 업스트로크는 거의 큐가 길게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립을 약간 뒤쪽을 잡아주시고 브릿지도 약간 멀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맞는 순간에 살짝 큐를 올리는 거예요. 팔로우 스트로크가 깊이 들어가면 그 큐는 팔이 접히면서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자, 맞는 순간에 살짝만 위쪽으로 올려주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큐를 내밀어주면 자, 자동으로 up이 되죠. 이렇게 업스트로크가 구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업샷이 기본적으로 분리를 조금 더 많이 만들고 공을 약간 짧아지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자, 지금과 같은 공이 있을 때 이 뒤돌리기를 땅 때려갖고 보낼 수도 있겠지만 조금 얇은 두께를 쳐갖고 치면은 포지션이 된단 말이죠. 근데 그냥 치게 되면 길어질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자, 일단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냥 일반적인 스트로크로 다운 느낌으로. 자, 저 공은 위치에 보냈는데 여지없이 공이 길어졌죠, 지금. 그쵸? 자, 자 이번에는 자, 두께를 지금보다 조금만 더 써갖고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공이 이렇게 길어진단 말이죠. 자, 이렇게 공이 길어지는 거를 방지할 때도 업샷을 이용하면 공을 짧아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제가 이번에는 업샷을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살짝 업샷 해주면서 긴 팔로우를 넣어주면 공이 점점점 짧아집니다. 그리고 이런 각도에서도 어, 두께를 써서 때려치지 않고 안정적인 힘 배합으로 이런 포지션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제 이런 형태의 옆돌리기 공인데, 자, 그냥, 그냥 각을 맞춰갖고 두께만 맞춰갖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그냥 치면 이 공이 전부 다 키스가 나는 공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두께를 얇게 쓰면 각이 안 나올 것 같은, 같은 거죠. 자, 그러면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업샷을 이용하면 이 공을 두께를 얇게 치자니 각이 안 나오고 두껍게 치자니 방금 전처럼 그렇게 키스가 났어요. 자, 그럼 이럴 때도 자, 업샷을 이용해서 두께를 조금 줄이면서 보내게 되면 이 공이 득점이 되면서 키스를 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형태로 업샷을 이용해서 어, 분리각을 멀리, 조금 더 멀리 키우면서 득점을 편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런 형태의 공이 있다고 했을 때 내 공이 가까우면 자, 어떻게든지 저쪽으로 끌어갖고 뭐 칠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처럼 공이 굉장히 먼 경우에는 이 끌림이 부족하기가 쉽다는 거죠. 이럴 때도 끌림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업샷을 써서 공을 좀 편안하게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업샷을 안 하고도 잘 끌 수 있다면 업샷을 안 해도 되겠죠. 근데 조금 더 편하게 끌기 위해서 업샷을 이용해서 이 공을 한번 끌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업샷을 사용하면 공을 끌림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공이 업을 하는 순간에 공이 약간 뒤집어지면서 좀 끌림 현상이 많이 발생하는 그런 거를 이용하는 형태의 스트로크입니다. 오늘은 업샷을 이용해서 분리각을 키워서 키스를 제거하고 어, 공을 진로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공을 배워봤는데요. 이 다운샷보다는 업샷이 조금 더 어렵습니다. 업샷의 감각도 조금 찾기가 어렵고요. 업샷이라고 큐를 이렇게 많이 올리는 게 아니고 어, 임팩 순간에 큐를 살짝 들어 올려갖고 이 분리각을 키우는 건데요. 어, 어떤 분들 이 공이 잘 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평소에 이제 업샷으로 많이 치시는 분들일 텐데 그렇다고 아주 좋은 건 아닙니다. 이 업샷은 일종의 편법이기 때문에 기왕이면 이제 수평샷을 통해서 각을 확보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때 아주 약간의 도움을 주는 샷이라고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 이런 공, 이 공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공 배치를 놓고 한번 쳐보세요. 그건 내가 어떨 때 이제 공이 살짝 좀 더 가는 이제 그런 느낌이 오실 겁니다. 연습이 중요하니까요. 연습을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